호기. 핑크퐁.
친구들 안녕! 오늘은 싫어 싫어 좋아 좋아 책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싫어 싫어.
응? 이게 무슨 소리지?
싫어 싫어.
핑크퐁 목소리 같은데? 우리 같이 핑크퐁을 만나러 가볼까요? 호이 포이 퐁퐁! 핑크퐁 안녕!
싫어 싫어.
무슨 노래 부르는 거야? 나도 같이 부르자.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에이, 장난치지 말고 나도 알려줘.
싫어 싫어.
응, 알겠어. 아, 핑크퐁. 그럼 우리 토끼랑 치카놀이 할까?
싫어 싫어.
이상하다. 핑크퐁은 토끼랑 치카놀이 엄청 좋아하는데.
핑크퐁 이닥자. 싫어 싫어. 나는 목욕놀이 할 거야.
그래. 그럼 원숭이랑 목욕놀이 하자.
핑크퐁 목욕하자. 싫어 싫어. 나는 블록놀이 할 거야.
뭐야. 응. 핑크퐁, 그럼 핑크퐁이 원하는 거 해.
얘들아 같이 놀자. 싫어 싫어. 어? 그럼 그림 그릴래. 크레파스야, 나랑 그림 그리자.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나도 싫어. 나 공놀이 할 거야. 싫어. 어? 왜 다들 나랑 놀지 않는 거야? 다 싫어 싫어 하면 어떡해? 으아!
핑크퐁, 핑크퐁이 자꾸 싫어, 싫어 해서 친구들도 따라하나 봐.
그럼 어떡해?
아, 그러면 싫어, 싫어 대신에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말로 바꿔서 해보는 거야. 바로 이렇게. 좋아, 좋아, 난 좋아.
좋아 좋아 난 좋아.
이제는 좋아, 좋아 할 거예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친구들도 핑크퐁처럼 싫어, 싫어 할 때가 있나요? 우리 싫어, 싫어 대신에 좋아, 좋아로 바꿔서 말을 해보면 어때요?
좋아 좋아.
응? <laughs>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